더 신형인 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 밴이고 프레스티지 스페셜입니다.
오.
네, 옵션은 조금 더 들어가 있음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십삼 년 오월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됐고 금액은 천삼백사십만 원.
네. 네.
먼저 봤던 거는 흰색 바디고 얘는 베이지 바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맞습니다. 이게 이십삼 년 오월이다 보니까 지금 차체 보증도 다 남아있거든요.
음,
엔진 미션이 이십팔 년 오월 십오일까지 약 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고요.
맞아요. 네,
차체 일반도 이십육 년 오월 십오일까지 약 사만 오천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것도 보여드리면 사실 어, 많지는 않아요.
와, 여기 훨씬 좋은데요? 네.
많지는 않지만 옵션이 뭐 많지는 않지만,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고,
네. 네.
자, 그 다음에 키도 좀 바뀌었습니다.
네.
예, 좀 바뀌었고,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 실키로수 만 오천 킬로미터 한번 보여주시고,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레이 밴 중에서는 높은 등급이어서 여러분들이 실용성이랑 편의성을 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일 것 같고요.
본인
이 차량이 지금 경차 혜택도 만나보신다 생각하면은 정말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일 것 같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뭐 전자계기판, 버튼, 시동, 열선, 일열, 블루투스, 핸즈프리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보여주세요. 타이어가 앞뒤로 오 밀리미터 이상 잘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걱정하지 않고 타셔도 될 것 같다.
맞아요. 네네, 타이어는 뭐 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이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특별히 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먼저 봤던 저기 조금 저렴했던 레이 밴도 타이어는 앞뒤로 상태가 매우 좋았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상대적으로 이제 키로수 아무래도 덜 탔다 보니까 이런 내장재라든지 트림은 조금 더 깨끗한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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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아까 창문에 이렇게 제가 비치는데 거의 바캉스 온 것 같이 보이는데요. <laughs> 화면이. 자, 아까 내비게이션이 없다라고 우리 세팔님이 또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하지만 금액이 아주 좋다. 천삼백사십만 원에 무사고의 용도 변경이 없고요. 제일 큰 메리트죠. 주행거리가 만 오천 킬로미터대밖에 안 되고 엔진 미션 차체 일반 보증, 보증이 모두 살아있다는 것까지 생각해 보시면 해당 차량이 얼마나 매력 있는 매물인지 생각이 드실 것 같고, 나는 대기기간도 필요 없어요.
맞죠? 맞습니다.
근데 나는 신차보다 좀 저렴하게 사고 싶어요. 근데 주행거리 짧고 보증 남아있었으면 좋겠고 컨디션 신차급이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해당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맞아요. 예, 요런 차량들은 뭐 배달용이라든지 업무용, 뭐 이렇게 뭐 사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소형 짐 실으실 분들한테 최고고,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뭐 우리가 뭐 스타렉스 밴이라든지 뭐 렉스턴 스포츠 칸 뭐 이런 차들보다는 어 훨씬 비용적으로 좀 세이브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얘도 뭐 우리 저거 뭐야 부가세 환급하고 다 되는 모델이다 보니까 혹시 뭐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도 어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차 보러 갈까요?
오케이.